부산 구서동의 한 음식점. 이른 시간부터 손두부를 맛보려는 손님들로 분주하다. 사시사철 밥상에 오르는 단골 메뉴지만 그 옛날 어머니가 해주시던 손두부의 구수함엔 어떤 요리도 흉내낼 수 없는 전통의 맛이 있다.
옛날에 우리가 뭐 어렸을 때 먹던 어머님이 해주신 두부하고 비슷한 게 아주 참 좋네요.
지금 기계적으로 만든 두부하고는 차원이 틀리죠. 직접적으로 이것은 사람의 맷돌로 갈아서 만들기 때문에 아주 담백하고 좋습니다. 끝내줍니다.
주방 한켠, 느릿느릿 맷돌이 돌아간다. 집집마다 맷돌이 하나씩 있던 시절, 어머니 곁에 앉아 집어먹던 따끈한 두부의 감촉. 구수하고 담백한 두부 맛의 비결은 불린 콩을 일일이 맷돌로 갈아내는 수고로움에 있다.
최대한 전통의 맛을 저희들이 구현하려고 맞추다 보니까 손님들께서 연세 드신 어머니들도 오시면 옛날 두부 맛 난다고 좋아하세요.
하지만 우리가 기억하는 맷돌의 모습은 이미 주변에서 사라진 지 오래다. 좀 더 빨리, 좀 더 쉽게, 더 많은 양을 만들어내는 기계 맷돌이 어느덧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좋은 돌을 고르는 데서부터 석공의 하루가 시작된다.
그래서 이 현무암이 이 옛날부터 노인네들이 옛날부터 하던 맷돌이에요. 이게 이 지방은 전부 요돌이야. 저는 이게 돌이 유해요. 돌이 좀 물르고 돌이 좀 질긴 기가 있지. 그래서 요거는 쉽게 이렇게 뭐 파손되거나 이런 건 딴 거보다 없어.
옛부터 맷돌의 고장으로 이름을 알렸던 곳. 그가 맷돌을 깎기 시작한 지도 올해로 벌써 40년을 넘어섰다. 그 사이 참 많은 것이 달라졌다. 70년대만 해도 만드는 족족 없어서 못 팔았다던 맷돌은 이제 재료로 쓸 원석을 구하기조차 쉽지 않다. 밤을 새워 울리던 석공들의 망치 소리도 어느덧 간데없다.
만드는 사람들도 그전에는 엄청 많았어. 이게 여기 뭐 전국에 옛날부터 이게 맷돌 고장이니까 노인네들 만드시던 분들 나이 든 분들은 다 돌아가시고, 작년까지만 해도 나하고 둘이 하다가 한 사람이 몸이 아파가지고 그만두고 이제 하나 남은 게 나야 이제.
납작한 원통 모양으로 잘라낸 원석은 윗돌과 아랫돌을 조각해 정으로 모양을 다듬는다.
콩이며 음식물을 넣는 부분인 아구리와 손잡이가 들어갈 부분 코를 뚫고 나면 암쇠와 중쇠를 박아 맷돌의 위아래를 연결한다. 하루를 꼬박 작업해야 맷돌 하나를 만들 수 있는 고단한 작업. 그렇게 하루하루 늙은 석공의 마름질은 우리네 모난 성품을, 모진 인생을 다듬는다. 드디어 모양을 갖춘 맷돌이 제 짝을 만난다. 맷돌의 손잡이격인 어처구니를 끼워 넣는 것. 흔히 당황스럽고 난감한 상황을 일컫는 어처구니 없다는 표현이 바로 여기서 비롯됐다. 하지만 온종일 돌을 쪼개고 돌과 씨름하는 일, 어느새 이른을 바라보는 석공에겐 손잡이 없는 맷돌보다 더욱 기가 막힐 노릇이다.
첫째 힘들지. 응? 또 이 일을 해서 생활을 꾸려나갈 보리가 되려면 그것도 어려운 거라고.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와서 허작을 하는 사람이 없어. 내가 배운 일이고 하던 일이니까 내 힘 닿는 데까지는 내가 이걸 하다 끝나야지, 이제. 예.
한 해 한 해 세월의 굳은 살이 굳게 박힌 석공의 마름질. 쉽고 편한 가전제품에 밀려 맷돌이 사라지고 있다. 가족들의 한 끼 밥상을 위해 맷돌을 돌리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던 시절, 혀끝에 와닿던 부드러운 두부 한 모엔 어머니의 온기가 배어 있었다. 그렇게 채워줄 수 없는 또 하나의 그리움이 맷돌과 함께 기억 저편으로 사라지고 있다.